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이.
선희입니다. 저희 요번 이번 주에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주야?
이번 주에요.
감사합니다.
저희 구독자분 한 shout out 구독자.
Shout out 구.
저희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너무 이렇게 소중하게 이렇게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렇게 빨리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게 될 줄 몰랐는데 저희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구독해주셔가지고 구독자 천 명을 진짜 빨리 생-, 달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예, 저희의 그 재미없는 <laughs> 영상들을 봐주시고 많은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다양한 나라에서 구독을 해주고 또 조회를 해, 봐주시고 계셔가지고 자막도 열심히 선, 선희 씨가 달고 있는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으니까 한번 Q and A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Q and A 영상을 찍으려면 질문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올려드리는 <laughs> 이 영상 댓글에 저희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어, 저희 그 커뮤니티에도 공지글을 올릴 테니까 그 커뮤니티 글 댓글에 저희한테 궁금했던 점이 있으시면 궁금했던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Q and A 영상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또 이게 궁금한 게 없는데 Q and A 영상을 찍을 수 없으니까 <laughs> 너무 댓글이 많이 안 달리면 이천 명대 다시 도전해보는 걸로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
저희 계속 이 소소한 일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아시다시피 일주일에 한 번? 일이 있으면은 뭐 이 주에 한 번 정도 겨우 만날 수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콘텐츠가 브이로그가 가끔씩은 안 올라올 수도 있어요.
구독해주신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저희 한 분 한 분 다.
저희가 그냥 소소하게 저희 데이트하는 영상을 그냥 저희가 진짜 굉장히 오랜 시간 만났는데 저희가 만나오면서 진짜 다양한 데이트를 했을 거잖아요. 근데 그 추억들이 사진으로밖에 없어가지고 좀 영상으로 남겼으면 해가지고 이제 이 채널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음, 생각보다 진짜 많이 구독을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이 지금 올라간 이 영상에 댓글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커뮤니티 저희 Q and <laughs> 저희 Q and A 그 공지글 올려놓을 테니까 그 공지글 댓글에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에 Q and A 영상 찍을 때 그 궁금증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저희 구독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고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谢谢, Terima kasih, merci, gracias.
Thank you for subscribing.
어, 러시아어로는 뭐야? 아, спасибо?
어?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Shout out 구독자.
<laughs> Shout out 구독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Q and A 영상에서 만, 만나요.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서 좀 어색해요.
안녕. 많이 어색해요.
지금 이것도 사실 두 번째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 너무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 아, 이거, 이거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그냥 뽀뽀한 걸로 그런 거 했었어요.
준이의 박력 있는 뽀뽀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넌 가만히 있어. 뽀뽀는 내가 해. 선희, 선희님의 탄탄한 가슴, 오른쪽 가슴. 쓰다듬어. <laughs> 쓰다듬어.
아 더워 나 이제.